직장 생활을 하는 어떤 자취생은요, 바깥에서 사 먹는 맛에 너무나 질렸대요. 그래서 주말에는 웬만하면 집밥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그럴 땐 또 이상하게 사 먹는 밥이 생각난다고 하죠. 그래서 이런 말이 생긴 걸까요? 모든 파는 음식의 지향은 집밥이고 모든 집밥의 지향은 파는 음식이다. 집밥과 배달 음식 사이에서 엄청난 갈등을 했을 것 같은 오늘. 여기는 우연한 라디오고요. 저는 디제이 켄피디입니다. 먹는 음식처럼 우리가 하는 행동에는 행복 칼로리라는 게 있는데요. 이 행복 칼로리가 가장 높은 행동이 바로 여행이라고 하죠. 여행에서는 먹고 수다 떨고 노는 행동이 한꺼번에 일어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꼭 멀리 가지 않아도 행복 칼로리를 마음껏 올릴 수 있었던 오늘. 여기는 우연한 라디오고요. 저는 디제이 켄피디입니다. 어떤 분은 요즘 썸을 타고 있는 중인데요. 그 남자가 상대에게 이런 말을 하더래요. 그거 여전해요? 이쁜 거요. 아무리 무뚝뚝하던 사람도 연애를 하면 어느 순간 바뀐다고 하죠. 누군가는 끼로 무장하고 다녔을지 모르지만 나는 패딩으로 머플러로 무장하고 다녔던 오늘. 여기는 우연한 라디오고 저는 디제이 켄피디입니다. 한 여고생이 야간 자율학습을 빠진 이유에 대해서 선생님께 이런 변명을 했대요. 밤하늘에 너무 예뻐서 감성이 폭발한 바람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밤에 감성이 폭발하는 이유는 낮에 너무 이성적으로 살았기 때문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밤하늘을 핑계 삼아 감성에 푹 빠져본 지도 어느덧 백 일째. 오늘은 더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더 특별한 곳으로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우연한 라디오고 저는 디제이 켄피디입니다. 파란 하늘 아래 푸른색의 바다가 끝없이 펼쳐집니다. 야자수 그늘 아래 앉아 망고 주스를 마시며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다면 이보다 더 완벽한 여름철 휴가지 풍경은 없겠지요. 물론 현실은 내 방에서 추위와 더위와 가끔 싸우지만요. 마음으로 하는 여행은 누구나 언제든 가능한 법이죠. 여러분은 지금 이 시간 무엇을 꿈꾸고 계신가요? 여기는 우연한 라디오고 저는 디제이 켄피디입니다.